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아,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아, 이렇게 산에서 방송을 하니까 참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 이, 이 나무를 제가 참 좋아하는 나무인데요. 이렇게 맨, 오면 이렇게 항상 이렇게 만지고 이렇게 하는데, 아, 이 나무 어, 옆에서 방송을 하니까 더 좋은 기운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 왜 인터넷에 당이냐? 네, 요즘에 많은 분들이 전화를 하십니다. 그래서 어, 뭐 진짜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 어, 또 뭐, 아, 뭐 폐지를 줍는 분들, 또 뭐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 어, 그리고 어, 뭐 농부, 에, 그리고 또 뭐, 어, 철학 공부를 하시는 분들, 어, 정말 다양한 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합니다. 그분들과 통화를 하면은 다 똑같아요. 아, 진짜 뭐 자녀들 키우고 뭐 직장생활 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당사에 갈 수가 있느냐. 예, 또 가봤자 무시당하고 뭐 당대표 만나기도 힘들고 그러면서 그게 무슨 뭐, 어, 국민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느냐. 그런데 인터넷 당을 얘기하니까 어, 정말 이거다라는 생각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인터넷이 시작될 때, 예, 이제 어, 천구백팔십 년대에 어, 인터넷이 이렇게 막 어, 진행이 될 때 이제 제 친구들이, 돈이 있는 친구들은 인터넷을 뭐 천리안이다 뭐다 해가지고 깔아가지고 인터넷을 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굉장히 제가 좀 신기했거든요. 네, 그래서 아, 이런 세상이 열리겠구나. 그리고 이제 제 친구 하나가 인터넷 홈페이지를 만드는 사업을 하면서 이 돈을 많이 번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천구백 년대, 그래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자기 회사에 저를 초대하는 거예요. 초대를 해서 뭐 직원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갖고 이 친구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안 가고 그 인터넷 홈페이지 만드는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돈을 많이 번 거죠. 그래서 저한테 이제 너도 이 사업을 해봐라 이러는데, 이제 제가 아, 나는 교육대학교 다니지 않느냐, 에, 나는 선생이 될 사람이니까 어, 어쨌든 너 뭐 성공하길 바란다. 그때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앞으로는 인터넷 정당 시대가 열리겠다. 제가 열다섯 살부터 대한민국을 바르게 세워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늘 어떻게 하면 국민이 정치하는 세상을 열 수 있을까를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저는 아, 이게 온다, 이런 시대가 온다, 그 시대를 본 거예요. 계속. 아, 이제 인터넷 쇼핑 시대가 오고 인터넷 대학 시대가 오고, 어, 인터넷 정부 시대가 오고, 전자정부 시대가 오는 거죠. 이제 인터넷 정부 시대가 오고, 이제 인터넷 정당 시대가 온다. 그러니까 인터넷 은행 시대가 지나가고 인터넷 은행 시대가 열리고 인터넷 정당 시대가 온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코로나가 터지니까 이제 진짜 인터넷 정당 시대가 왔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이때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삼십이 년 동안 제가 어, 국민에 의한 정치를 고민해 왔는데 이제 비로소 왔다. 그러면은 우리 국민들이 어, 뭐 정당에 참여하려면은 뭐 위원장 하는데 돈 몇백만 원 내라. 뭐 저도 전에 정당에 참여하니까 한 오백만 원 내라 그래갖고 오백만 원 냈어요. 돈도 없는데 그 아내를 설득해가지고 내가 나라를 위하여 오백만 원을 좀 냈으면 좋겠다. 그 오백만 원을 낸 거예요. 그리고 매달, 어, 매달 그때 한 칠십만 원인가 냈어요. 매달. 근데 저는 진짜 나라를 위해서 낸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돈이 어떻게 쓰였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제가 아, 인터넷 당은 국민혁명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당비가 없다, 당사가 없다. 우리 당사는 지금 현재 에, 지금 이제 인터, 저 인터넷 당을 만드는 사람들 네이버 카페예요. 네이버 카페가 그게 이제 예비 당사입니다. 지금 예비 당사. <laughs> 그러니까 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비가 없습니다. 당비가 없고 특별 당비 뭐, 어, 그리고 직책 당비 이런 게 없어요. 당 대표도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천 원의 기적 하겠다 그러면 천 원 내면 되는 겁니다. 천 원. 천 원의 기적, 만 원의 기적을 해서 우리가 이번에 어떤 그 이벤트를 전개합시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같이 만 원의 기적, 당이 잘하면 천 원의 기적, 만 원의 기적에 많은 분이 참여할 거고, 당이 못하면 참여 안 하는 거죠. 그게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인들도 어, 무보수 봉사직으로 해야 한다라고 제가 얘기하는 게, 무보수 봉사직으로 하고 뭐 어떤 어, 국회의원들이 에, 국회의원 얘기하는 거예요. 국회의원들이 무보수 봉사직으로 하고 회의 있을 때 회의 수당 나오면 되는 거고, 교통수당 나오면 되는 거고, 어, 정책을 발의할 때 정책 연구 개발 수당이 나오면 됩니다. 아, 정책 개발도 안 하는 사람한테 무슨 정책 수당을 주고 일억 오천을 줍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정치인은, 이 국회의원들은 진짜 천 원의 기적, 만 원의 기적, 소액 후원금을 국민들에게 지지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정치 생명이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정치 생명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인터넷 정당, 당비 없고, 예? 당사 없고, 특별당비, 직책당비, 예? 공천 헌금 없는 그런 진짜 보통 사람들의 정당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 대리운전 기사님들, 또 뭐 어, 택시 기사님들, 버스 기사님들, 어, 그리고 농부, 어부, 어? 어, 또 파산하신 분들, 진짜 어, 취업을 못하신 무직자 분들, 실직자 분들, 또 어떤 분들은 자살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그런 분들, 에, 희망을 갖고 참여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정치혁명을 일으킨다. 에, 저는 그렇게 혁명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굳이 에, 당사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에, 진짜 에, 인터넷에서 만날 수 있는 인터넷 정당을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 기다립니다.